여러분, 아침에 잠에서 깬 후 가장 먼저 마시는 것이 무엇인가요? 커피, 물, 아니면 우유일까요? 만약 여러분이 매일 아침 우유 한 잔을 마신다면 지금 여러분의 몸에서는 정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우리가 어려서부터 늘 마셔왔던 우유의 숨겨진 건강 비밀에 관한 이야기예요. 혹시 우유는 어린이만 마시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니면 나이 들어서 우유 마시면 배가 아픈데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오늘 제가 전해드릴 연구 결과들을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최근 국내외 여러 대학과 연구기관에서 발표한 연구들을 보면요. 우유가 단순히 칼슘 보충용이 아니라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혈압을 낮춰주고 당뇨병을 예방하고 심지어 대장암까지 막아준다는 연구 결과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먼저 우유에 들어있는 영양성분부터 살펴볼까요? 우유는 정말 완전 식품이라고 불릴만 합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등 삼 대 영양소는 물론이고요. 칼슘, 비타민 비군, 비타민 디, 셀레늄까지 들어있어요. 특히 우유 속 단백질은 완전 단백질이라고 불립니다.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 아홉 개가 모두 들어있거든요. 이런 영양소들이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을 할까요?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물론이고요. 면역력을 강화시키고 근육량을 늘려주고 피로회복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 하나, 우유가 비만을 막아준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우유 마시면 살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실제로는 정반대입니다. 우유 속 양질의 단백질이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줘요. 그래서 간식을 덜 찾게 되고 폭식할 위험도 줄어듭니다. 특히 우유 속 유청과 카세인이라는 단백질은요. 혈당 수치를 낮춰주고 지방연소를 늘려서 체지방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우유를 적이 아닌 친구로 생각하세요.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우유가 혈압을 낮춰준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우유는 칼륨, 마그네슘, 다양한 미량영양소 덕분에 혈압을 낮추는데 도움이 된다고 밝혀졌어요. 또한 혈관벽을 강화해서 혈압을 낮추고 심장을 건강하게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에서는 우유가 혈압을 낮추는 식품으로 공식 인정받기도 했어요. 우유를 즐겨 마시면 소금을 적게 섭취하게 돼 결과적으로 혈압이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됐고요. 고혈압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희소식이 아닐 수 없죠. 당뇨병 예방에 대한 연구 결과도 놀랍습니다. 질병관리청에서 육백삼십구 명을 십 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매일 저지방 우유를 마신 이들은 당뇨병으로 진행할 위험이 사십일 퍼센트 낮았다고 해요. 무려 사십일 퍼센트나 낮다니 정말 놀라운 결과죠. 저지방 우유나 요거트를 하루에 이백 그램씩 섭취할 때 당뇨병 위험이 낮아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어요. 반드시 저지방 우유를 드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방이 많은 유제품은 오히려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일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가장 놀라운 연구 결과를 말씀드릴게요. 우유가 대장암을 예방한다는 연구입니다. 서울대와 국립암센터가 오십삼만 명을 대상자로 하여 진행된 한 연구에서는 우유 한 컵을 더 마시면 대장암의 위험이 약 이 퍼센트 더 낮아졌음이 확인되기도 했습니다. 세계암연구재단에서는 유제품의 섭취가 대장암 발생의 위험을 낮출 수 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또한 우유를 하루 백일 밀리그램 이상 마시는 사람은 우유를 거의 마시지 않는 사람보다 대장암 위험이 낮다는 연구도 있어요. 세계적으로 사백오 명의 과학자들이 참여한 대규모 연구에서는요, 대장암 발병에 기여하는 열 가지 요인을 찾았는데 그중 우유가 부족한 식단이 가장 큰 요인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서울대와 국립암센터 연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어요. 지금까지 우유의 놀라운 건강 효능들을 살펴봤습니다. 비만 예방, 혈압 감소, 당뇨병 예방, 대장암 예방까지 정말 하나의 식품이 이렇게 많은 효능을 가질 수 있다니 놀랍지 않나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올바른 섭취법입니다. 첫 번째, 저지방 우유를 선택하세요. 두 번째, 하루 한 컵에서 두 컵 정도가 적당합니다. 세 번째, 유당불내증이 있으시다면 무유당 우유를 드세요. 네 번째, 가능하면 신선한 우유를 선택하시고요. 우유는 어린애들이나 마시는 것이라는 편견을 버리세요. 특히 우리 시니어 세대에게는 더욱 필요한 식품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섭취가 중요해지는데 우유만큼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 또 있을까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균형 잡힌 식단과 꾸준한 운동입니다. 우유 한 잔이 만능은 아니니까요. 건강한 생활습관과 함께 우유를 드신다면 더욱 건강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부터 냉장고에 신선한 우유 한 팩 준비해 두시는 건 어떨까요? 내일 아침 우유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몸이 분명히 달라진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